어떤 여자가 남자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을까요? 오늘은 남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잊을 수 없는 여성의 특징을 알아봅니다. 단순히 외모를 넘어 깊은 감동을 주는 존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첫째, 밝고 긍정적인 여자입니다. 그녀는 햇살처럼 주변을 환하게 비추죠. 힘든 순간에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잃지 않는 모습은 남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녀의 웃음은 지친 하루를 위로하는 마법과 같습니다. 둘째, 감정 기복이 적은 여자입니다. 감정의 롤러코스터 대신 안정적인 모습을 선호하죠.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고 이성적인 대화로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은 신뢰감을 줍니다. 셋째, 현실적인 여자입니다. 뜬구름 잡는 이야기보다 현실적인 조언을 건네고 함께 미래를 그려나갈 수 있는 여자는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꿈을 응원하면서도 현실적인 가능성을 함께 고려하는 모습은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넷째, 유머 감각이 뛰어난 여자입니다. 유머는 관계를 부드럽게 만드는 윤활유와 같습니다. 심각한 상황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분위기를 전환시키는 그녀는 잊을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이 외에도 특별한 여자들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지닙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해주는 여자, 뚜렷한 자기 세계를 가진 여자, 가장 힘들 때 곁을 지켜주는 여자, 솔직하고 투명한 여자, 사랑을 위해 자존심을 내려놓을 줄 아는 여자, 편안함을 선사하는 여자, 헌신적인 사랑을 베푸는 여자입니다. 힘든 시기에 진심으로 위로해주는 따뜻한 말 한마디는 성공의 순간보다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또한 감정의 솔직하고 투명한 모습은 편안한 사랑의 기억으로 각인됩니다. 가식 없는 진심은 남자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기억해야 할 점은 아무리 매력적인 특징을 지녔더라도 과도한 집착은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서로의 사생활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잊지 못할 여자는 내면의 아름다움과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관계를 맺는 사람입니다.